안녕하세요. 남은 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2년 이제 뱀띠생 몸진 방향과 또 이사하면 좋은 방향, 나쁜 방향에 대해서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풀이는 이제 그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신생아 작명개명 사중갑 이사 결혼택일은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자생 뱀띠 몸진 방향입니다. 뭐 이게 몸진 방향은 이사할 때 참고사항으로 좀 보시고, 이제 무시해도 됩니다만은 건강이 좀 나쁘신 분, 건강이 나쁘신 분만 고려하시기 바라고, 뭐 일반 건강이 좋으신 분들은 크게 무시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몸진 방향에 대해서 이제 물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10세가 10세가 되는 계사생과 46세가 되는 정사생은 이제 정동 방향이 이제 몸진 방향이고요. 2022년도에 22세가 되는 신사생, 58세가 되는 을사생은 이제 북서 방향이 몸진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34세가 되는 기사생, 74가 되는 계사생은 남쪽 방향이 몸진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여자 뱀띠생 몸진 방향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건강이 좀 나쁘신 분만 이제 고려하시고, 건강이 좋으신 분들은 크게 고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올해 22세가 되는 신사생과 58세가 되는 을사생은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올해 10세가 되는 계사생, 46세가 되는 정사생은 남서 방향이 이제 몸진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4세가 되는 기사생과 70세가 되는 계사생은 이제 북동 방향이 몸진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사 방향 시 이제 고려사항입니다. 천살, 그 다음에 대장군 삼살, 왕살, 앙금살, 파살, 이거는 이제 고려하시면 좀 되겠고, 이제 몸진 방향은 이제 건강이 나쁘신 분만 고려하시고, 뭐 나이별 이사 방향 이런 거, 조객살 방향, 상문살 방향 이런 것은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자, 2022년 이제 뱀띠생 일단 나쁜 이사 방향입니다. 일단 이제 동남 방향은 이제 천살 방향으로 평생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장군 방향하고 삼살 방향 이제 북쪽 방향이니까 좀 피하시면 되겠고, 단지 하나 지역을 벗어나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부산에서 대구로 간다든지, 뭐 광주, 뭐 논산, 뭐 부여, 뭐 천안에서 뭐 서울 경기 쪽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이 북쪽 방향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지역을 벗어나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왕살 방향 중앙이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아파트인데 뭐 101호에서 201호, 301호, 401호 중앙으로 이렇게 이전하는 것은 좀 피하시는 게 바람직하겠고요. 서남 방향이 이제 팥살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몸진 방향은 건강이 좋지 않은 분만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2022년 뱀띠생 이제 좋은 이사 방향입니다. 일단 서북 방향은 이제 반화살 방향으로 가장 좋은 방향에 해당이 되겠고, 뭐 서쪽이나 뭐 동북이라든지 뭐 동쪽이라든지 뭐 남서라든지 남쪽 방향은 이제 좋은 이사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서쪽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은 아까 서남 방향이 이제 팥살이니까 서남 방향 가지 않도록 고려하시면 되겠고, 동쪽 방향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은 이제 동남 방향이 아까 이제 뱀띠생한테는 천살 방향으로 말씀드렸으니까 좀 고려하시고요. 남서 방향, 원래 이제 남서 방향은 좋은데 서남 방향은 이제 팥살이니까 그거를 이제 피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뱀띠생 이사할 때 고려사항입니다. 보기 있는 집, 가게, 주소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보기 있는 집 주소로 이사 가시고요. 행운을 부르는 이제 문 방향이 있는데, 뱀띠생은 이제 동쪽이라든지 북쪽으로 현관문이나 방문이 나 있는 이제 집이 좋고요. 그다음에 뱀띠생 같은 경우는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하는 동네는 직업운이나 배우자 운세가 좋고 여자분 기준입니다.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동네는 재물운세가 좋습니다. 그다음에 잠자는 이제 침대 머리 방향은 이제 서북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운이 좋아지고, 책상 방향도 마찬가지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이나 성인들은 서북 방향을 바라보고 책상을 놔야 되고, 책상이나 소파를, 학생들은 이제 반대로 동남 방향을 바라보고 공부를 해야 시험운이 좋아지게 됩니다. 네, 운세 좋은 색상이 있는데 일단은 뱀띠생은 이제 청색, 녹색, 하늘색은 제살 색상으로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뱀띠생 같은 경우는 이제 흰색, 회색은 장성살, 장성 색상으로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10개 성명으로 종합작명하고 있고요. 사주궁합태기는 김은도과 명의로 종합감정하고 무료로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맥 처방, 그 다음에 터감정, 수맥도제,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는 백수정각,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